하나님 말씀 룻기 1장 16절. 그러자 룻이 대답하였다. 나더러 어머니 곁을 떠나라거나 어머니를 뒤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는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이 머무르시는 곳에 나도 머무르겠습니다. 어머님의 결례가 내 결례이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아멘. 여호수아 9장 22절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였다. 당신들은 우리 가까이에 살면서 어찌하여 아주 멀리서 왔다고 말하여 우리를 속였소. 당신들이 이렇게 우리를 속였기 때문에 당신들은 저주를 받아서 영원히 종이 되어 우리 하나님의 집에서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일을 하게 될 것이요. 기브온 사람들, 여호수아의 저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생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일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이 일은 그렇게 귀한 일이 아닙니다. 볼품도 없고 그렇다고 소중하고 가치 있는 일처럼 보이지도 않습니다. 기브온 사람들, 여호수아의 저주, 그리고 악담, 그리고 심한 비방을요, 분명 이스라엘 회중이 보는 앞에서 공개적으로 받았을 겁니다. 이 네거티브한 언어들은 스티그마가 되어 기브온 사람들의 이미지를 심각하게 덮었을 겁니다. 결국 그들이 무엇을 굉장히 열심히 해도 허드렛 일을 하는 종이기 때문에 그들이 무슨 일을 굉장히 잘해도 칭찬과 격려보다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 것으로 취급될 수 있습니다. 보상, 휴식, 열심히 일한 것에 대한 적당한 대가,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거 없습니다. 잘하면 아무 소리 듣지 않을 겁니다. 근데 만약 잘 못하면 비난, 수군거림, 그리고 모욕적인 말들을 피할 수는 없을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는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요, 쉬운 사람들 아닙니다. 그 사람들 쉬운 사람들이 아니에요. 먼저 불평과 불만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입니다. 인내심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더구나 매사에 굉장히 부정적이고 고집이 굉장히 센 사람들입니다. 이제부터 이런 사람들을 주인으로 모시는 생활을 시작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만든 공동체 안에서 가장 밑바닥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의 성품이 그대로 드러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머물고 있습니다. 시내산에 머무는 동안 아론이 나서서요, 백성들에게 금을 모읍니다. 이 금은 그들이 이집트를 탈출할 때 그 이집트 주민 사람들이 준 아마 그 금일 겁니다. 그 금을 모아서 아론이 금송아지 신상을 만듭니다. 이제 금으로 만든 송아지가 이집트에서 구출한, 이스라엘을 구출한 진짜 신이라고 아론이 외칩니다. 아론이 그들에게서 그것들을 받아 녹여서 그 녹인 금을 거푸집에 부어 송아지 상을 만드니 그들이 외쳤다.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아론이 이것을 보고서 그 신상 앞에 제단을 쌓고 내일 주님의 절기를 지킵시다 하고 선포하였다. 이튿날 그들은 일찍 일어나서 번제를 올리고 화목제를 드렸다. 그런 다음에 백성은 앉아서 먹고 마시다가 일어나서 흥청거리며 뛰놀았다. 이 본문은 얼핏 읽으면요, 얼핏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잘 드리고 나서 그들이 서로 음식을 나누면서 굉장히 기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그러나 실제는 그 모습이 아닙니다. 실제는 그 모습이 아니에요. 그 이유를 알려주는 중요한 동사 하나가 있습니다. 영어 성경은 그때의 상황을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마지막 문장에 사용된 indulge라는 동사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암시해 줍니다. 이 동사가. 여러분, 이 동사의 의미는요, 이 동사의 의미는 좋지 않다고 여기는 것을 마음껏 하다입니다. 좋지 않은 것을 마음껏 하는 거예요. 그리고 특정한 욕구와 관심 등을 마음껏 채우는 겁니다. 이게 이 동사의 의미예요. 여러분, 도박에 중독된 사람이 있습니다. 돈이 부족하자 은행에서 빚을 냅니다. 그 돈도 떨어집니다. 사채를 빌려서 도박을 합니다. 마침내는 집까지 팔아서 도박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 사람의 상태를 설명할 때 indulge라는 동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한 모든 행위를 지켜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출애굽기 32장 7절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어서 내려가 보아라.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의 백성이 타락하였다. 이스라엘 백성은 예배를 드리고요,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서 식탁의 교제를 나눈 게 아닙니다. 그들은 타락하고 있었습니다. 항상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 이번에는 크게 진노하십니다. 출애굽기 32장 9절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나는 이 백성을 살펴보았다. 이 얼마나 고집이 센 백성이냐. 이제 너는 나를 말리지 말아라. 내가 노하였다. 내가 그들을 쳐서 완전히 없애버리겠다. 이스라엘 백성의 악한 성품이 하나님의 엄청난 진노를 일으킨 겁니다. 기브온 사람들 자신들의 고향 땅을 떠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주거지에 들어와 고집이 매우 세고 매사에 부정적인 이 사람들과 함께 부딪히며 살아야 합니다. 물론 대등한 위치에서 산다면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면서 지낼 수는 있습니다. 그죠? 뭔가 부당한 일을 하면 이거 잘못됐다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 사람들의 신분은 종, 바로 노예입니다.
폭력적인 말을 들어도 차별과 불평등을 겪어도 이것들을 개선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결국 답이 없는 고통을 이겨내야 합니다. 출애굽을 하고 나서 여호수아 시대가 시작된 건 대략 주전 1200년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침내 기회가 옵니다. 주전 700년부터 이스라엘은 패망의 길에 들어섭니다. 나라가 망하기 시작해요. 주전 586년 마침내 바벨론 제국 위에 남아있던 남왕국 유다는 완전히 망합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마침내 기브온 사람들에게 자유가 주어지는 순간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에서 벗어나 그리운 고향 땅으로 돌아가 그들이 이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나무를 패고 물 깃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밑바닥 삶을 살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요, 기브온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이 포로가 돼서 1500km를 걸어서 바벨론 땅에 잡혀갑니다. 물론 언어가 자유롭게 소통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끌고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이해할 수 없는 건 고레스 칙령이 떨어지자 기브온 사람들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그들이 다시 돌아와요. 여러분, 고레스의 칙령은 귀환 명령이 아닙니다. 이건 허가였어요. 허가. 허가. 그 먼 길을 떠나고 싶지 않은 사람은 가지 않아도 됩니다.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가고 싶은 사람만 가면 됩니다. 그러나 기브온 사람들 그 먼 길을 걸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배를 돕는 성전 봉사의 일, 오래전 여호수아가 말했던 그 허드렛 일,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고된 일을 다시 감당합니다. 포로들의 귀환, 포로들의 귀환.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오는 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죠. 그죠? 주인 행세하는 바벨론 사람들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은 조상 때부터 물려받은 땅이 있어요. 그들은 비록 먼 길을 걸어도 다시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만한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기브온 사람들은 아닙니다. 이들은 아니에요. 이들이 굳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올 만한, 그리고 돌아와야 하는 충분한 이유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요, 기브온 사람들 돌아옵니다. 왜? 이들은 왜 돌아올까? 어쩌면 우린 그 답을 이방 여인이었던 나오미의 며느리 룻에게서 찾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베들레헴에 기근이 듭니다. 베들레헴에 기근이 들어요. 나오미 가정은 모압 지역으로 이주합니다. 근데 그곳에서 정착한 지 얼마가 안 돼서요, 나오미는 남편을 잃습니다. 남편을 잃어요. 나오미와 두 아들은 여전히 모압 땅에서 삽니다. 그리고 두 아들이 모압의 여인들과 결혼을 합니다. 결혼을 해요. 이제 모압 땅에서 산 지 한 10년 정도가 지났을 때입니다. 또 한 차례 큰 불행이 옵니다. 안타깝게도 나오미의 두 아들이 죽습니다. 두 아들이 죽어요. 나오미는 고향 땅 이스라엘에 기근이 멈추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기근이 끝났다는 소식을 들어요. 이제 나오미는 낯선 땅에서의 모진 생활을 청산하고 이제 그녀가 태어났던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길을 떠나기에 앞서 나오미는 두 며느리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제각기 친정으로 돌아가거라. 너희가 죽은 너희의 남편들과 나를 한결같이 사랑하여 주었으니 주님께서도 너에게 그렇게 해주시기를 빈다. 너희는 각각 새 남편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이루도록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기를 바란다. 큰 며느리는요, 어머니의 말을 듣습니다. 어머니의 말을 들어요. 그리고 큰 며느리는 어머니에게 작별 인사를 한 뒤 성경은 입을 맞췄다고 표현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입을 맞춘다는 것은 존경과 경애를 표현합니다. 어머니에게 최대한 예를 갖춰서 어머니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그녀는 그녀의 결의에게로 다시 돌아갑니다. 근데요, 둘째 며느리 룻은 나오미를 떠나지 않습니다. 어머니를 안 떠나요. 만약 오늘날 <laughs> 이런 분이 있다면, 이런 며느리가 있다면 저희는 충분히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시어머니가 많은 재산을 갖고 있는 겁니다. <laughs> 많은 재산.
나오미 같은 경우 큰 며느리가 떠난 것으로 봐서 나오미에게 막대한 유산이 있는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 룻기 1장을 읽다 보면 그녀는 경제적으로 파탄한 빈 털터리입니다. 나오미가 둘째 며느리 룻에게 다시 말합니다. 보아라, 네 동서는 저의 겨레와 신에게로 돌아갔다. 너도 네 동서의 뒤를 따라 돌아가거라. 나오미의 만류가 계속되었지만 룻은 어머니를 떠나지 않습니다. 나오미를 떠나지 않아요. 이제 그녀가 말합니다. 나더러 어머니 곁을 떠나라거나 어머니를 뒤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는 강요하지 마십시오. 어머님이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님이 머무르시는 곳에 나도 머무르겠습니다. 어머니의 겨레가 내 겨레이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어머님이 숨을 거두시는 곳에서 나도 죽고 그곳에 나도 묻히겠습니다. 죽음이 어머니와 나를 떼어놓기 전에 내가 어머님을 떠난다면 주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신다 하여도 달게 받겠습니다. 5월의 달, 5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메시지의 주제가 고부간의 화합, 화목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다는 아닙니다. 이게 다는 아니에요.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이었던 룻에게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놀라운 부분입니다. 이건 놀라운 사실이에요. 여러분, 가족 가운데 한 사람이 크리스찬이라고 해서 나머지 가족들이 하나님을 믿지는 않습니다. 그죠? 가족 한 사람이 교회를 잘 다닌다고 해서 믿지 않는 가족들이 그 사람 보고 교회를 가진 않아요. 그녀의 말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머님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더 내리신다 하여도 달게 받겠습니다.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의 삶을 보면서 납득할 수 없는 불행, 고통, 그리고 삶의 앞이 가로막히는 깊은 절망을 보았을지 모릅니다. 근데요, 나오미는 그 누구의 탓도 하지 않습니다. 며느리 잘못 봐서 두 아들이 죽었다는 둥 그녀는 입 밖에도 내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며느리를 끝까지 생각하고 돌보려고 합니다. 남편을 잃었지만 깊은 슬픔을 안은 채 두 아들들을 키워냅니다. 이방 여인이었던 룻은 나오미의 삶을 통해 고통받는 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절망 중에 있는 어머니 나오미가, 깊은 고통 중에 있는 그 나오미가 흐트러지지 않고 하루하루를 살 수 있었던 건, 그건 바로 하나님이 그녀를 돌보고 있다는 것을 그녀는 깨달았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삶에는 어려움이 없을 수 없습니다. 삶에는 때때로 고통이 따르고 시련이 있으며 그 시련 앞에 좌절합니다. 그리고 고통 가운데서 몇 날 며칠을 괴로워하며 보내게 됩니다. 룻은 이게 바로 삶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게 우리의 삶이구나. 그러나 이 고난 앞에 그냥 무너지는 게 아니라, 이 고난 앞에 그냥 넘어지는 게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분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 하면서 다시 새롭게 삶을 시작해야 한다는 것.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고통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고 새로운 꿈을 꾸면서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한다는 것. 룻은 이게 정말 중요한 진리임을 알게 되었을 겁니다. 삶은 우리의 삶에 그저 고통만 있다면 불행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불행은 언제든 감사와 기쁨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룻은 분명 깨달았을 겁니다. 기브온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민족 곁에 살면서 고통받는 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이스라엘의 그 비극적인 역사 가운데 개입하시는, 이스라엘의 그 고난받는 자리에 찾아와서 그들을 다시 치유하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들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하나님이 진정한 구원자임을 확신합니다.
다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자 그들은 다시 먼 길을 걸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러나 고통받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어려움이 아무리 커 보여도 우리의 삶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그분의 도움을 요청하고 그분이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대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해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라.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